현실 게임 플로버 간다. 뭐하냐? 맘에 안 들어. 넌 내가 좋아하는 색으로 뭐 있을마? 아, 깨 죽여!
울고불고 했던 지난 날이 있고 지지고 뭐 생일이다.
<laughs> 렉 컬러요. 뭐 있지, 뭐 있지? 플로버한테? 진짜?
해봐.
플로버도 해봐. 너무 잘 어울리는 거야. 아, 고구마 복숭아 청란? 장난이야. 알겠지? 너 빨리 내가 하면은 많이 할 텐데. 대박이야. 뭔지 알지? 이
이가요.
원래 동글. 그렇게도 나 지금 행복해. 내 사람들. 눈을 못 피하게 말도 못 돌리게.
내가 너희 회사 갔잖아.
응.
응? 뭐야? 아, 내가 무슨 얘기 하려고 했노? 내 이래 방금 생각했던 것도 까먹는다.
아, 진짜요?
큰일 났어 지금.
괜찮아요.
아, 그래?
네.
아, 너무 반가웠어. <laughs>
<laughs> 이거 알아?
나 이제 처음이야.
그거 할 줄 알아요?
응? 그건 하지 마.
네.
그건 좀 내가 싫어.
회오리는요?
뭐 이거 하고 막 따가지고 이거 하고 이런 거 아니지?
저는 딱 회오리만 할 줄 알아요.
아, 그래, 회오리만 해, 회오리. 응.
6시, 1시, 12시!
아, 이따가
6시, 1시, 12시!
6시, 1시, 12시. 아, 그래, 와! 와, 진짜 되네.
근데 광주 사람들은 본인이 사투리 쓰는지 몰라요.
좋네.
그래서 제가 서울 처음 왔을 때 동대문 옷가게를 갔어요. 근데 그 옷가게 주인님이 전라도시죠 이러는 거예요. 어떻게 알았어요? <laughs> 그 이모랑 같이 있어요.
<laughs>
이모, 나 전라도 사람인 거 어떻게 알았대? 막 이러면서 그 억양밖에 없어서 몰라요. 그 경상도는 그랬더래요 막 이렇게 쓰잖아요. <laughs>
그랬더래?
아닌가? 밥 묵나, 뭐 했나, 막 뭘 보나.
그래. 아, 그래.
<laughs>
내한테 한 얘기야, 지금?
아닙니다.
약간 뭐 뭘 꼬라보노, 뭐 야란, 눈 깔아라, 뭐 요런 느낌인데, 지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래.
아유.
네 좌우명이 뭐고?
좌우명이요? 익숙함에 속아서 소중함을 잃지 말자. 그리고 저 하고 싶은 건배사 생각났습니다.
아, 그래? 어.
네. 높게 나는 새는 멀리 볼 수 있지만 낮게 나는 새는 자세히 볼 수 있다.
아, 그 명언도 명언이지. 눈물 낮자.
그래서
눈물 났자.
너무 짜. <laughs> 별로인 것 같아.
약간 모자란 것 같아. 아니야, 좋아. 눈물 났자.
아, 그 말투.
눈물 났자. 눈물 났자.
눈물 났어.
어?
말해봐 what you what you want, what you what you want, oh, 다 크게 what you what you want, what you what you want, oh, Doesn't matter 특별한 me and you, and you. 가까이 갈래 I want to. 눈을 못 피하게 말도 못 돌리게. Stay this way, my baby, stay with me, stay, stay with me, stay this way, my baby. 하늘 위로 firework.
Supersonic 할까요?
Super, super, supersonic, supersonic, ah, super, super, supersonic, supersonic, ah.
초등학교 2학년 때 이사를 했어요. 그 시골로. 근데 이제 처음 이사하면은 짐이 되게 다 완전히 정리된 상태가 아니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이불을 막 동글동글 말아가지고 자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그 모습을 보고 이불 동글동글 깔아갖고 잔다. 이불 동글동글 깔아갖고 잔다. 이불 동글동글 깔아갖고 잔다. 이불 동글동글 깔아갖고 잔다. 이렇게입니다.
와, 이거 중독성 있는데 이거는 야 챌린지송으로 대박이겠다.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이거는 초등학교 2학년 때 엄마가 머리를 묶어주고 있었는데 이제 등교해야 될 때였어요. 근데 앞에 전자레인지랑 가스레인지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원래 있는 멜로디인데 거기에 가사만 입힌.
아, 그래 그래. 개사해서.
네. 전자레인지, 가스레인지 모두 다른지.
어디서 들었지? 이 멜로디가. 가면서 그러면 전자레인지, 가스레인지
많이 들어봤는데?
모두 다른지.
도미노 피자.
맞아요. 맞습니다.
아, 그래. 그 도미노 피자네. 전자레인지, 가스레인지
모두 다른지. 이불 동글동글 깔아갖고 잔다. 전자레인지, 가스레인지 모두 다른지. 이렇게. 그거 해봐. 고양이가 화내는.
그래.
해보겠습니다. 전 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하고 싶은 개인기 있습니다. 예전에 이걸 되게 많이 했었어요.
아, 네가?
네, 근데 그 모습을 보는 제가 조금 민망하더라고, 저의 영상을 보는 게.
아, 그래.
근데 이걸 보고 입덕해 하셨다는 분도 계셔가지고 제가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고 제목은 뭔데?
진짜로예요. 진짜로예요, 가짜로예요? 네! 가짜로 아니고 진짜로예요. 진짜로 아니고 가짜로예요.
야!
네.
야, 너무 귀엽잖아.
근데 진짜 실제로도 제 주변 사람들도 이걸로 하영 언니를 입덕한 사람이 되게 많아요.
응. 아, 그럴만 한데.
진짜요?
진짜로예요? 가짜로예요?
제가 언제 그렇게 했어요?
야, 밥 먹자 나갔어. 이 얘기를 꼭 해야지 했는데 뭐란 얘기 있나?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한다고. 진짜로예요? 가짜로예요?
그럼 진짜로도 가짜로겠어요?
맞아요.
아니요, 그렇게 하는 거.
아, 안 귀여워?
무서워요.
아, 안 귀엽어? 나 오늘부터 내 플러버야. 어? 진짜로예요? 오늘부터 진짜로 플러버예요.
선배님.
가짜로 같아요? 진짜로예요?
꿈에 나올 것 같아요. <laughs> 무서워요. 자, 뭐부터 먹어볼까요? 프라이드 먹어보겠습니다. 내 친구 플로버 아닌데 누나 이쁘대? 그럼 플로버 하라고 꼬셔봐. 잘해줄게. <laughs> 잘해줄게. <laughs> 나 추석 때 뭐하냐고? 플로버 생각. 네일을 바꾸는데 추천해달라고요? 이제 가을이잖아. 약간 봉숭아색 같은 거 어때? 내가 봉숭아 색깔 되게 좋아하거든. 그럼 너가 그 봉숭아 색 하면은 넌 내가 좋아하는 색이 되잖아. <laughs> 뭐지? 어때? 뭐해? 뭐하냐? 자자미. <laughs> 삐, 삐, 삐. <laughs> 아이고, 뿌리 마음에 안 드네. 뿌리 마음에 안 들어서 이렇게 해야겠다. 어? 훨씬 낫네. <laughs> 고정 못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뿌리 마음에 안 들어. 마음에 안 들어, 마음에 안 들어. 아니야, 뿌리까지 좋아해주는 플로버도 있으니까.
내 밥그릇에 밥그릇. 밥그릇에 <laughs> 밥그릇에.
아, 밥그릇에. 밥그릇에. 아, 그러게? 왜 그러게라 그랬을까? 밥그릇에? 밥그릇에. 밥그릇이 더 좋은 것 같아. 진짜 두 그릇씩도 먹어요. 두 그릇. 두 그릇. 됐냐? 두 그릇. 두 그릇 말고 두 그릇. 나츠메 우인장. 내가 나츠메 우인장 왜 좋아하냐면 나츠메 우인장에 냥코세스가 나와요. 진짜 좋아하는 캐릭터예요. 어떻게 쉬어야 될지 모를 때 그때 진짜 많이 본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여름 낮에 보면서 팝콘이랑 맥주랑 이렇게 마시면서 보면서 너무 재밌다. 그 나츠메 우인장이 나한테는 그냥 한 낮에 여름? 아, 여름의 한 낮? 그런 애니메이션이야. 힐링 돼요. 제가 나츠메 우인장을 보게 된 이유가 얘 때문에 봤어요. 왜 얘 때문에 봤냐면 썸네일이 엄청 큰 고양이가 있는 거예요. 고양이가 작기만 한데 막 크잖아. 헉, 고양이가 크게 나온다고? 하면서 너무 그 자체로 귀여울 것 같은 거야. 그래서 바로 그냥 봤는데 얘가 지금 이렇게 귀엽고 똥똥해도 사실 엄청 멋진 캐릭터거든요. 하루가 <laughs> 질투한다고? 하트 공약? 하트 지금 몇이지? 40만 공약! <laughs> 뭐가 좋을까? 근데 나는 공약하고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 어? 40만 눈 깜짝할 사이에 채웠네? 우와, 빠르다. 기분 좋다. 그러면 50만! 아, 너무 빨리 채운다, 불러봐. <laughs> 아유, 아유. 너무 웃었어. 너무 좋아하는 거 티난다. <laughs> 100만 갑시다, 플로버. 공약할게. <laughs> 근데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 아이고. <laughs> 100만 플로버 채울 수 있겠어? 플로버 할 수 있잖아. 진짜 빨라. 와, 짱 빨라요, 플로버. 고마워요. 우와, 80만. 채웠어요, 플로버! 감동이야. 감사합니다. 역시 플로버는 최고야. 오늘 코디 잘 어울려요? 오늘 생일 라이브 하려고 어제 새벽까지 뭐 입지 뭐 입지 고민하다가 고른 옷이에요. 추석 끝나고 뿌염한다 했더니 진짜 했네요. 네.
<laughs> 사실 오늘 생일날 예쁘게 보이려고 플로버한테 계속 뿌리 참다가 생일날 예쁘게 보내려고 한 거야. 오늘 헤어쌤이 저 오늘 생일이라고 엄청 신경 써주셨어요. 여기 딴 포인트가 처음에는 헤어쌤이 여기 살짝 뒤에다 해줘가지고 약간 저는 미세한 차이지만 앞에다 하고 싶은 거예요. 다시 앞에다 하려면 여기 다시 풀고 또 해야 되는데 쌤이 해주셨어요. 생일이라고. 코에 케이크 묻혀주세요. <laughs> 플로버한테? <laughs> 오늘 세계 심장의 날이다. 하냥이 우리 플로버의 심장을 뛰게 해요. 진짜? 많이 뛰었으면 좋겠다. 언니 나랑 1시간만 데이트해줘. 어디서 하고 싶은데? 날씨 좋으니까 한강? <laughs> 레서판다 같다고요? 레서판다 같아? 어떤데 머리가? 하영 언니 생일 기념으로 고백해도 될까요? 무슨 고백? 해봐. 누나 생일에 멤버십 가입했다. 고마워. 플로버는 아닌데 생일 축하한다. 생일 축하한 김에 플로버도 해라. <laughs> 하냥 휴대폰 케이스 엄청 오래 쓰는데 사연 있어요? <laughs> 사연은 딱히 없고요. 최근에 바꿔보려고 이렇게 딱 하고 바꿨는데 바꾸고 나서 거울 셀카를 딱 이렇게 찍으려 했는데 이 머리색이랑 이 케이스가 너무 잘 어울리는 거야. 그래가지고 머리색 바꾸면은 케이스 바꿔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어. <laughs> 맞지 않아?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 케이크 무슨 맛이냐고? 무슨 맛이지? 생크림 맛인 것 같기도 하고. 고구마, 복숭아, 과일 느낌은 아니고 우유? 크림 쪽에 가까워요. 황치즈 맛도 아니야. 근데 되게 황치즈 맛 같다. 오늘 하트 목표량 있냐고요? 오늘? 1000만? <laughs> 장난이야.
장난이라고. 하트 300만 채우고 이제 채팅해줘. 불러봐. 아까보다 채팅이 조금 느려졌어. 알겠지? 300만 감사합니다. 플로버. 이제 채팅해줘. 언니 흑발이 그리워요. 흑발 언제 해요? 너 흑발 내가 하면은 이 머리 그립다고 할 거잖아. <laughs> 나중에 흑발 많이 할 텐데 이 모습 더 눈에 담아줄래? <laughs> 이 모습 진짜 그리울걸? 나중 되면? 언니 DM으로 보내준 병아리 구름 사진 언니가 찍은 거야? 네, 제가 찍었습니다. 궁금하시죠? 병아리 구름 사진. 그러면 제가 아니? 이거는 나랑 DM하는 플로버랑 플로버한테 주는 선물이기 때문에 궁금하면은 500원. <laughs> 궁금하면 500원이 아니라 <laughs> 4,500원이라고? <laughs> 궁금하면 4,500원. <laughs> DM을 한 지 어느덧 시간이 꽤 흘렀잖아요. 진짜 데뷔 초 때는 공식 카페에다가 가끔가끔 글을 쓰고 이런 소통은 카페를 통해서 할 수 있었는데 이게 주고받는 형식의 그런 뭐라 해야 되냐? 뭔지 알지? 그래, 커뮤니케이션. <laughs> 주고받는 그런 거는 비교적 데뷔하고 최근에 해서 이 기간에 급격하게 플로버랑 친해진 기분이 들긴 했어. 내적 친밀감 상당히 올라간 것 같아, 우리도. 근데 한쪽이 느끼면 한쪽도 자연스럽게 느껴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볼코? 도요새 빗더잇 해달라고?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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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잠깐만, 해볼게요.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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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진짜로예요 해달라고? 진짜로예요, 가짜로예요. 네, 가짜로 아니고 진짜로예요, 진짜로 아니고 가짜로예요. 리듬 게임 해달라고? 뭘로 해줄까? 리듬 게임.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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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요? 누구세요? 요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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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요? 요. 어땠냐? 이불 노래 불러달라고? 이불 동글동글 깔아갖고 짠다. 나 지금 조금 졸려. 갑자기 확 졸렸어. 근데 지금 재밌어. 그래서 조금만 졸려 해도 돼? 졸려 하지만 나 지금 행복해. 그러니까 조금 졸려 보여도 피곤하냐고 물어보지 말아줘. 조금 졸린 모습으로 이거 볼래. 채팅 볼래. 눈이 작아져? 이렇게 해도 돼?
노래가 너무 나른해. 너무 졸려. 신나는 노래로 가자. 이것보다 조금 신나야 돼. 이것보다 조금 더 신나야 돼. 좋아. 잠 깨기 위해서는 EDM으로 가자. 아니, 이 느낌 아닌데. 신나는 노래. 트로트 들을까? 트로트 들으는 거 어때? 트로트로 갈게요. 플로버 잠 좀 깰 겸 이해 좀 해주세요.
얼쑤 얼쑤 얼쑤.
자, 잠 깨는 시간!
울고불고 했던 지난 날은 잊고 지지고 볶고 했던 그 남자는 잊고 다른 사람 만나요. 여야야야야. 어떤 옷을 입고 갈까 고민 고민. 큰 거울 앞에 이런저런 포즈 포즈. 지금 만나 러가요. 야야야야야. 굽이굽이 이 높은 구두 신고 사뿐히 걸어 걸어 가면 저기 당신 보여요. 달아 달아 밝은 달아 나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이 사람 내게 혹 가버리게. 헤야 헤야 밝은 헤야 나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아, 좋다.
이 사람 내게 혹 가버리게.
이게 무슨 생일 라이브야.
얼쑤 얼쑤 얼쑤.
밥 안 먹은 플로버 밥 챙겨 먹고 오늘 저와 함께 마무리 어떠셨나요? 괜찮았나요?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 비록 졸림 이슈로 <laughs> 식곤증 이슈로 하지만 정말 잊지 못할 저의 생일 함께 축하해주셔서 진짜 너무 감사했습니다. 언제나 플로버가 좋아할 수 있는 이유를 끊임없이 만들어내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할게요. 너무 행복한 생일을 보낼 수 있게 해준 저의 내 사람들 너무 고마워요. 또 금방 만나자. 이제 이만 가볼게. 안녕. 와, 진짜 엄청 귀엽게 나온다. <laughs> 머리가. 나 말고 나 이거.
네가 조금만 더 용기를 내준다면 나도 용기는 필요 없겠지. 내가 겉으로 도도하게 보인단 걸 알아. 꼭 그렇진 않아. 내 맘에 쏙 들어와 날 바라보던 너의 두 눈빛에 나의 사랑을 담고 싶어. 내게 준비해둔 보물찾기 같은
잘 보여요? 우리 잡아주세요.
맘의 조각도 세번 모은 걸 이제는 솔직해도 된다.
어때? 나 오늘 머리 새로운 거 했어요.
Why don't we stay together all day? You don't know me. 넌 참 매력적인 걸.
하냥 힙합 알려줘. 힙합은 말이야. 힙합은 말이야. 둥둥 둥둥 둔 싱글싱글 더블로 갈게.
오랫동안 너와 나 함께 할게.
둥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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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둥 에이.
어느샌가 너에게 난 내게 준비해둔 꿈을 찾기 같은
뭐냐? 왜 자기하고 있냐? 난 좋아, 안녕. 이거 뭐하라고 할지 모르겠어.
맘의 조각도 세번 모은 걸 이제는 솔직해도 되는데.
잠시만요.
Why don't we stay together all day? Oh, yeah, baby. Why don't we stay together all day? 너를 구할 방법을
이런 가사가 있는데 내가 구하러 간다 이런 말을
Why don't we stay together all day?
바보야. <laughs>